안녕하세요. 찌블리TV의 찌블리입니다. 목소리가 잘 안 들릴 수도 있어요. 오늘은 붕어빵 먹방을 해볼게요. 제가 좋아하는 주스. 꼬리부터 먹는 게 재밌죠. 슈크림. 제가 슈크림을 좋아하거든요. 여러분은 머리부터 먹나요? 꼬리부터 먹나요? 여러분은 머리부터 먹는지 꼬리부터 먹는지 알려주세요. 저 원래 머리부터 먹는데 한번 이렇게 먹어봤어요. 얘가 자꾸 새네요. 와우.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. 그러니까.
여러분, <clears throat> 근데 금요일날 영상을 올려야 되는데 오늘 토요일이잖아요? 죄송합니다. 요즘 자꾸 밀려요, 영상이. 죄송합니다. 아, 머리 부분이 번역해주세요. 머리 부분이 여기 어떻게 말해? 혀 아래쪽을 때렸어요. 번역해주세요. 여러분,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칠게요. 근데 저는 좀 알이 좀 선선해질 때 붕어빵을 찾게 되더라고요. 뭐 어묵이나 붕어빵 이런 거 대표죠. <laughs> 겨울에 추울 때 어묵이랑 그 붕어빵이 최고죠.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도 조심하세요. 그러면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<laughs> 찾아올게요. 그러면 안녕! 구독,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 딸랑딸랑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조회수도 많이 돼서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또 댓글도 많이 남겨줄게요.